지난 영상에서 엉덩이가 먼저 들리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 힙 슈팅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대퇴사두를 강화해야 합니다. 자세와 테크닉을 개선하거나 근력과 약점 구간을 강화해야겠죠. 우선 대퇴사두를 잘 쓰려면 발목 가동성이 잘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무릎을 충분히 앞으로 내보낼 수 있고 상체를 세우기 쉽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테스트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벽이나 기둥 사이에 주먹 하나 넣어주면 대략 10에서 12cm 정도의 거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대로 무릎을 앞쪽으로 밀어서 벽에 닿으면 발목 가동성이 충분한 것이고 닿지 않으면 부족한 것입니다. 발목 가동성을 체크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무릎이 나가는 방향입니다. 발이 엄지 쪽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대략 3번째, 4번째 발가락 쪽으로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보는 발등 굽힘입니다. 복사뼈를 관통하는 축이 아니라 약간 틀어져 있기 때문에 발등 굴곡 시 무릎이 약간 바깥으로 나가는 모습이 이상적입니다. 엄지 쪽으로 향할수록 발과 발목의 복합적인 움직임이 결합되면서 잘못된 경우 아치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가동성에 문제가 생겼으면 개선을 해줘야겠죠. 햄스트링이나 종아리 근육의 스트레칭, 폼 롤링 다 좋지만 꼭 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발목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정강이와 발 뒤꿈치 사이에 표시해둔 것이 목말뼈라는 것인데요. 발등 굽힘을 할 때 저 부분이 부드럽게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밴드를 목말뼈가 당겨질 수 있는 위치에 두고 무릎을 천천히 밀면서 정강이뼈가 목말뼈 위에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은 역도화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돈이 최고죠. 가동성이 개선되는 시간은 개인에 따라 아주 오래 걸리기도 하고 좀 더 깊은 스쿼트를 원하는 분들은 플랫 슈즈보다 역도화가 확실히 좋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스쿼트 깊이를 체크하고 적절한 오프셋의 역도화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스쿼트는 두 가지 목적으로 다양한 방식의 스쿼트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세 및 테크닉 개선을 위한 변형 스쿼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템포와 정지를 활용할 것입니다. 정지는 최하단 구간에서 체감상 1에서 2초 정도 느껴지도록 정지해 주시면 됩니다. 템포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하강 구간에서 천천히 하는 것은 잘하십니다. 하지만 상승 구간에서도 속도를 제어하면서 천천히 올라오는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승 구간을 천천히 올라오시면 특정 구간에서 어디에 힘이 필요한지 훨씬 잘 느껴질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강 상승 구간 모두 일정한 템포를 유지해 주시고 자세가 익숙해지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숨이 많이 차기 때문에 3회 이하의 횟수로 세트를 늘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지와 템포를 활용해 스쿼트를 하면서 측면에서 영상을 찍어보고 몇 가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대퇴사두를 잘 쓰기 위해서는 앞으로 내보낸 무릎을 가능한 전방에 오래 머물도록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하단 구간에서 대략 하프 스쿼트 지점까지 정강이 각이 유지가 되는지, 바벨은 midfoot 궤적을 따라 잘 올라오고 있는지, 상체각이 무너지지 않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어느 정도 감도 익혔고 자세 개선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면 1RM의 75에서 85%로 싱글 세트를 3에서 5세트 정도 먼저 진행해보세요. 세트마다 자세가 안정적으로 나온다면 횟수도 천천히 늘려보고 1RM의 90%까지 무게를 천천히 올려보시면 됩니다. 자세에 대해 너무 엄격한 기준을 세운다면 스트레스만 엄청 받고 문제 해결엔 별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니 영상으로 체크했을 때 자세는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본인 스스로 만족할 만한 느낌이 들었다면 그대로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약점 구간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대다수가 가장 많이 실패하는 구간이 최하단 구간을 탈출하고 나서 parallel에서 하프 깊이로 올라오는 구간입니다. 박스나 벤치 등으로 가동 범위를 제한해두고 구간 반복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특히 대퇴골이 긴 분들, 상체가 많이 기울어지는 분들일수록 이 구간에서 엉덩이를 포함한 후면 근육에 더 많은 힘이 필요하고 이 구간을 뚫고 올라오는 것이 아주 힘듭니다. 비교적 저중량으로 정지를 활용하셔도 좋고 touch and go 방식으로 좀 더 무거운 무게에 적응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퇴사두를 직접적으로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가능하다면 프론트 스쿼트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쿼트 자세 자체가 대퇴사두를 많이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저처럼 로우 바를 메인 스쿼트로 하시는 분들의 경우 하이바 스쿼트를 보조 운동으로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핵 스쿼트 머신이 있다면 코어 피로도 없이 대퇴사두를 강화하기 가장 좋겠죠. 물론 레그 익스텐션이나 레그 프레스 같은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하는 스쿼트와 유사한 동작으로 보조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유사한 형태의 변형 스쿼트를 하고 그것이 어렵다면 여건에 맞게 운동 루틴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세의 모든 것 파워라테스.